아니야.
눌렀습니다.
아.
삼식인 누르지 마!
예.
목소리
오늘, 오늘,
어쩌지요?
다운됐다!
<clears throat> 오늘 제 유튜브의 마지막 회차가 올라왔거든요.
오, 얌전해.
어, 너무 슬퍼요.
어,
어, 어쩌라고. 나던데.
삼식아, 마지막은 새로운 시작이잖아. 너는 내 유튜브에서 나오게 될 거야.
축하해. 좋겠다.
와, 기뻐 죽겠다.
부러워. 와, 부럽다.
기뻐? 삼식아, 표정, 표정 풀자.
싸움, 싸움 콘텐츠 강하잖아.
너 이거 나한테 있다.
저희 유튜브 떡상하겠다. 삼식이 조회수의 아이콘이잖아.
아, 그럼요.
대규, 대, 대규모
아, 부럽다.
꿀빨죠, 꿀빨.
채널 전문.
와, 그래서 형 그래서 삼식이만 죽이는구나 맨날.
아, 부럽다.
아, 무슨
혹시 눈꽃님,
그치, 그치.
소리야. 어?
혹시 싫어요 테러 받을 정도의 수준으로 원하시면 제가 짜드릴 수 있습니다.
<laughs>
플랜.
<laughs>
네, 플랜 다 가능하거든요.
아, 전문이잖아, 전문이잖아.
아, 진짜? 아이, 나 플래너 맡겨야겠다.
네, 저는 극한 상황까지 가, 수, 싫어요 수집 가능.
<laughs> 플래너네, 이 친구.
아,
여러분!
아, 어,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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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됐어,
아직, 아직?
여러분!
시작됐어. 네?
저 진짜 짱짱 강하니까 친하게 지내실 분, 연-, 넌 뒤졌다, 양띵내지?
네, 그러시던지요. 어쩌라고요. 어쩌라고.
넌 뒤졌다.
야!
오케이, 바로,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눈꽃님!
야, 진짜 한 시간 뒤에 폭탄 들고 찾아간다.
연장 챙기겠습니다!
아, 진짜.
야, 진짜 양띵 넌 뒤졌다. 나 십 분 뒤면 만들거든.
나 너 진짜 아갈머리 찢어버린다, 진짜로.
넌 뒤졌다.
아, 저, 잠깐만.
양띵님 진짜 성 밖으로 나오지 마세요. 진짜 죽여버릴 거니까.
전적으로 제 말만 들으셔야 합니다. 저 친구는 사람이 아닙니다.
<laughs> 우와, 소름 돋아. 나 스카이캐슬 안 봤는데 떠올라. 와, 뭐야 이거?
저, 정, 정말입니다.
그래, 그래, 양띵아, 우리 왕에게 머리를 조아리거라!
제 말을 들어. 네, 근데
넌 좀 빠져라, 야.
눈꽃님, 눈꽃님, 양띵님이 그랬어요.
알겠습니다.
넌 좀 빠져라.
눈꽃님, 눈꽃님,
<laughs>
알겠습니다.
눈꽃님 제가 들었는데 양띵님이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오케이.
개소리 마세요.
여러분, 그 서버 들어오세요.
네.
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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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님.
어, 왜, 왜?
저에게 좋은 작전이 있사옵니다.
뭔데, 뭔데?
어, 일단은 눈꽃님, 어, 눈꽃 왕국이 망하면은 또 저도 또 팔려가는 신세가 되오니, 어,
그지, 그지. 삼식아, 너 침대 좀 사가지고 우리 기지에 뭐 어디다 설치 좀 해줘.
아, 예, 예, 예. 그, 하나, 하나만 되나요? 하나만 되나요?
아, 하나, 하나, 하나.
알겠습니다. 그, 가가지고 신호기를 하나 살 수 있으면 사가지고, 아, 제가 원래 저번 차에 신호기 사가지고 다른 데 하려다가 그때 타이밍에 진짜 재수없게 당신한테 걸려가지고 죽었거든요.
응. 응. 근데 그것도 있어. 넌 침대가 너무 그거였어. 방어적이지 못했어. 우리 또 참여를 했었던, 참여를 했었던 <laughs> 백성분들이 그런 말을 하셨지.
제가 원래 나쁜 짓을 잘 못하는 스타일이라.
침대는 보호해야 한다. 뭘로? 흑요석으로. 하지만 넌 but? 돌로만 해서지.
음,
그치만 삼식, 너는 우리 국가에 왔기 때문에.
그거는 뭐 어차피 이미 지나간 일이니까 그만 씨부리시고요.
<laughs> 그래요.
그, 예, 그, 신호기 하나 사시는 거 어떠십니까?
날 사야지 사야지. 오늘 우리는 딱히 전쟁할 필요 없는 것 같아. 나 일단 그것 좀, 어.
그리고, 예, 그, 그리고요, 그, 제 낚싯대가 지금 거의 다 달아가거든요. 이거 미끼 사면 행운 이거 삼짜리?
그래 그래. 그러니까 나 일단은 그것 좀 하고 오자. 사신수 좀 만들고 올 테니까 너 그 침대 설치하면 말 좀 해줘. 디코 채팅으로.
예, 침대 설치 어디다 하면 돼? 이거, 이거 하늘 위에 여기 길 쌓고 가면 되나요?
백성분들한테 물어보면 돼. 갔다 올게.
예.
어,
신님,
음,
여보세요?
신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사신수 문기를 만들고 싶은 개척자 눈꽃입니다. 어떻게 만듭니까?
아, 예.
어떻게 만들면 됩니까?
아, 그 만드시는 장소는 이미 알고 계신 듯합니다.
혹시 제가 이미 방문했던 그런 장소입니까?
아, 예.
아, 거기에 가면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재방문을 해보시는 게 어떠신지.
만들 수 있다. 음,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신님들.
음, 네네.
그 혹시 사신수 무기를 만들면 공지로 나옵니까?
예.
전체 공지?
전체 공지로.
나, 나오진 않는데 그걸로 사람을 죽이면은 우리 눈꽃님의 위상이 떨칠 듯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스킬을, 스킬을 모르신다면 다시 오시면은 제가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좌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그 아이템에는 설명이 안 적혀 있나 봅니다.
네, 아이템의 설명이 안, 안 적혀
그렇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있습니다.
만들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이. 우리 근데 목소리 왜 이래?
몰라요.
예, 되게 갑자기 추워져.
<laughs> 수고하십시오.
<laughs>
응. 뭐만 하던.
이게 뭐야? 눈꽃님, 눈꽃님, 저기 머싸의 그림 일기장 저거 어때요?
더라.
저거 뭔가 퀘, 퀘스트 같아요.
빵이 하나에 얼마죠?
몰라요.
십오만 원인가? 십만 원인가?
뭐지? 백호가 흰색이죠, 여러분? 보통.
그쵸?
예.
보라색은 뭐지?
보라색?
보라색?
현무?
현무는 초록색 아니에요?
청룡 파란색, 주작 빨간색인데?
아, 이게 파란색인가 보구나. 그럼 흰색 가야겠다. 뭐야? 아, 이런 식으로 이거 뭐 어떻게? 와, 아, 아, 아! 잠깐만, 콩콩님이 뭐 어디 이상한 데 갔거든요? 백호가 봉인된 곳으로 이동합니다. 콩콩님도 사신수 만드는데?
오?
백호가 봉인된 곳으로 이동합니다. 오, 야, 퀄리티 지리네, 이거. 뭐야, 어디로 가는 거예요? 일로 가는 건가? 아니, 이거 뭐 처음 오니까 뭐 길을 알아야지, 이거 어디로 가야 되는겨?
백호가 봉인된 곳으로 이동합니다 하고 뭐 재물을 바치고 여기도 또 찾아야 돼요? 와, 어메이징하다 이거. 나 무기 없는데? 잠깐만. 잠깐만. 아니, 씨, 이런 쟤냐? 어디로 가야 되지? 저요?
아니야, 아니야. 앞에 루밍님.
뭐, 어, 템이요?
<laughs>
되게?
어!
주변 한번 둘러보고 없으면은 그냥.
어, 이거 낚싯대 내고도 이제 없는데, 이거?
저 오면서 봤는데 없어가지고 그냥 엄청 멀리 가볼까요? 오백만 원이라.
네.
잠깐만요. 저 신님한테 물어보고 올게요.
네.
신님, 신님!
예.
하늘에서 떨어진다는데 하늘에서 아무것도 안 떨어지는데쇼?
아, 아니, 그,
하늘을 보고 세상만 떨어질 것이.
우와! 감사합니다!
어?
신님, 신님. 이거
네네.
예.
사신수 무기 말입니다.
네네.
예, 예.
우클릭, 시프트, 왼클릭, 시프트, 우클릭 말고 또 있나요?
어, 그러면은 제가 아래 통화방에서 일 대일로 강의를 해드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잠시 내려오세요. 일단 우클릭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총 네 번 때릴 수 있는 그건데요.
역시 신님 다. 예.
간단한 공격인데 쿨 타임 짧은 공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범용성이 높은 그냥 일반 공격.
예. 어, 뭐야! 데미지 개센데요?
아, 데미지 좀 셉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이거 이제 시프트 좌클릭 같은 경우에는 어, 좀 더 강한 공격. 방금 우클릭이 약 공격이다 싶으면은 강공격, 아, 미친, 이런, 아니!
아!
<laughs> 일단 제가 다시 불러와 드릴게요. <laughs> 잠시만요.
제 레벨.
레벨, 레벨도 제가 복구해 드릴게요. 잠시만요. 레벨 몇이 있었, 레벨 몇이 있었죠?
저 십구하고 거의 좀 많았는데?
직구하고 좀 더 많았다고요? 그러면은, 이, 이십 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 뭐 죽을만 하구만, 한번 뜨면.
아,
<laughs>
아, 뭐 그 정도쯤이야. 예, 제가 제 과실로 인한 거라서, 아니, 이게 스킬을 알려드리려고 그랬는데, 시프트 시프트 스킬이 돼가지고,
그, 알려주신다면서 한 방에 그냥 죽여버리면 어떻게 합니까?
저도 그러고 싶지 않았거든요.
아니요, 아니요.
일단, 어, 일단 시작 같은 경우는 강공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예, 이제 시프트 작, 시프트 우클릭 같은 경우에는, 어, 하늘에서 꽂히는 거대한 도끼가 주변을 향해서 주, 어, 광역 데미지를 주는데, 써보시면, 아까 쓰신 걸 봤거든요.
네.
쓰셨으면 아시다시피, 좀 강한 친구예요.
쿨타임이.
그 친구도 궁극기다 보니까 쿨 타임이 길고,
한번 맞아주시면 안 돼요?
한번 맞아달라고요? 오케이, 그럼.
이거 시프트 클릭이랑
어우, 씨야요.
시프트 클릭.
<laughs> 아, 미친!
이거 제가 찍는데요?
네?
뭐야, 어디 가셨어요?
아, 여기, 여기, 아, 미,
어? 저 모르고 템 먹어, 이거 어떡해요?
아, 미친!
이거 눈 감고 템 뿌려요, 이거. 아니, 죽으시면 어떡해요, 신분이!
아, 아니, 지금 죽였는데 어떡하라고요, 지금.
아니, 이거 어떡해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이거 어떡해요?
인벤토리 안에 있는 거.
잠깐만, 이거 제가 안 보고 있을 테니까 다 빼주실래요?
잠시. <laughs> 내가 뭐 들고 있었는지도 헷갈리는데, 잠시만요.
아니, 이거 대부분 제가 인벤토리에 있는 템 거의 다 빼가시면 돼요. 예.
그리고 시프트 시프트를 하면은 근처에 있는 상대 한 명 뒤로 가거든요.
아,
그리고 신속 버프가 생겨요. 이게, 어, 이동기로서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이동기로서 나름 나쁘지 않아요. 이게 쿨 타임이 좀,
이거 시프트 시프트 쿨 있어요?
예, 쿨 타임이 있긴 한데 이게 쿨 타임이 몇 초 정도냐면요. 원래 떠야 되는데 이 친구가, 이 친구가 굉장히 착한 친구라서 가끔가다 하는데 그렇게 길지 않아요. 쿨 타임 한 이십 초 정도? 네, 이십 초 정도?
아, 이십 초. 오케이. 그 정도 계산하면서 할 수 있어요.
슬래시 백호 패시브 한번 쳐보시겠어요?
됐고, passive on.
음흠. 그리고 저한테 한번 평타를, 어, 네. 이렇게 <laughs> 피가 갑자기 따르륵 다는, 네, 패시브.
이게 그냥 계속 유지예요?
아, 예, 십 초에 한 번, 십 초에 한 번, 십 초에 한 번.
아, 십 초에 한 번. 와, 그래도 좋은데? 이거 풀갑바 입으시고 저 시프트 우클릭 한 대만 맞아주시면 안 돼요?
아, 십 초가 있고요. 잠시만요. 제가 체력이 좀, 좀 많아서, 잠시만요. 혹시, 어, 제 신발이, 있, 있나?
죽, 전, 전, 전 없어요.
<laughs> 잠시만.
이거 죽으시진 않죠? 지금 입은 걸로도.
아, 이것도, 이걸로도 안 죽을 거예요. 제가 체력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해보시겠, 네네.
써보겠습니다. 와, 이렇게 찍어도 벌써 들어가는구나.
지금 제가 이 갑바를 세긴 합니다.
와!
이게 약하지 않아요. 이거.
아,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이게, 이게 기, 이게 적어도 철갑바거든요.
이거네. 예.
적어도 철갑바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의 갑바거든요.
예.
철갑바 이상 다이아 갑바 이하.
예.
이렇게 입안 입어도. 근데 피가 한 방금 백 정도 달았죠, 거의.
예.
궁극기는 다들 강한 공격을 하는 대신에 쿨 타임이 좀 길기 때문에 백이십 초밖에 안 돼요. 근데 보면은 또 <laughs> 잘 알아서 쓰시면은.
예. 아, 이렇게 보니까, 와, 재밌네, 이 게임. 아, 감사합니다.
사신수를 나왔다는 것부터가 다른 개척자와 개척자 무기와, 어, 차원을 달리하는 결과를 맞이하기 때문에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화이팅!
만득씨님, 파이팅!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입을 수 있으니까.
철, 철문이 얼마였지?
사백? 삼백?
사백이야. 아, 아까 돈 벌었을 때 했었어야 됐는데.
아, 그니까. 그냥 리트 뽑았잖아.
네. 네, 거기 지금 템이 없어지면.
그, 세배 쿠폰 그것도 여기 옮겨놨었어요?
세 개는 안 옮겼던 것 같아요. 레드헤드 하나랑.
근데 막 그렇게 다 옮기진 않았어요.
콩콩.
여기 쿠, 저 곡괭이가 없어서 여기 쿠폰 좀 꺼내주실 분?
어디 갔어?
있는 사람?
와, 이거 리치 사기네? 콩콩 컷!
와, 나이스!
템, 템, 템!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템템.
바로 옷기템.
아, 리치, 역시.
저게 리치를 그냥 인벤에 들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쓰고서 칼 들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인챈트를 해놔야 돼.
칼에 인챈트.
어디죠?
그냥 인챈트만 해놓으면은 그 공격할 때 무기 막 스, swap? 그런 거 안 해도 돼요?
네네.
무기에만 인챈트 되어 있으면 돼.
오. 아, 패시브 같은 거네, 그러면?
아니, 진짜 나 개사기인 게 피 한 줄, 두 줄 남았거든? 우클릭이 쿨 타임 사 초짜리란 말이야. 피 한 번에 풀피 됐어.
음.
어, 몇으로 흡수한 거예요, 그러면?
그냥 개사기인데, 리치가.
신,
에?
저 내려가고 있어요. 어디 계세요? 여기야.
예.
아, 너예요?
그게 다예요.
괜찮아요.
네네네.
그, 독수님 혹시 상자 같은 거 그냥 숨겨놓고 템 다 벗고 한번 가보시는 거 어때요?
저기요?
그, 이번 땅 저희.
오케이, 오케이.
네, 나무만 캐서 상자 해놓고 다 넣어놓고.
아, 그래요?
근데 그럼 저도 여기를 못 오는디? 만약에 죽으면?
어, 어, 걸어서 가야죠. <laughs>
눈꽃님, 눈꽃님, 다음에는 제 거 뺏어주세요, 제 거.
제 거, 제 거 입, 제 거 입을래?
예, 제 거 뺏어주세요.
아, 그래. 저 다음에 제 거 입어줄게, 입혀줄게.
야, 뭔 소리야. 야, 콩콩아, 옷 돌려줄게. 곧만 좀만 기다려. 야, 돌려주면서 저기 시로기 받으면서 네더별도 줄게. 아, 저쪽 시로기 털기 좋더라.
루태님, 루태님!
콩콩님!
루태님, 제가 눈꽃, 눈꽃 왕국의 지략가인데 제 얘기 한번 들어보실래요?
저 가만히 있을게요. 저는 가만히 있을게요.
<laughs> 말해볼래요?
콩콩님 아시죠?
우리 위대하신, 위대하신 눈꽃님과 팀을 맺으시면은 콩콩이한테 빌린 거 안 갚아도 됩니다.
아, 콩콩이한테 빌린 거 없는데요? 저희 그냥 친근한 관계예요.
빌린 거 없는데요?
콩, 콩콩님 저랑 싸워봐서 알지 않아요? 누구랑 손잡으면 이득인지?
전 가만히 있을게요.
그래, 루태야, 넌 죽었다. 너 혼자다.
형, 형 죽었다?
저의 눈꽃국은 정말 외교를 조-, 좋아하기 때문에 열려 있습니다.
아, 근데 눈꽃님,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거죠.
아니요, 이제 다칠 거예요.
에?
저희, 제가 닫을 거거든요.
눈꽃님, 옆에, <laughs> 옆에 초파리만 조용히 시켜주세요.
예.
아, 제가 눈꽃국의 외교관입니다.
옆에 초파리만.
외교관. 여러분, 저한테 잘 보이세요.
죄송한데
초파리가
외교관 잘못 선택하셨네.
이 친구는 기생수라서 자꾸 제 피를 빨아먹는 것 같아요.
똥 같아가지고.
총 같아가지고, 아, 총
잘못 뽑았네.
외교 관련 문의 저한테 주세요.
같아가지고 초파리요.
외고 관련이요?
자, 자,
네.
눈꽃님이 파리채 휘두르니까 탁 잡혔잖아요.
자. 자, 여러분, 여러분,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목요일 열 시 삼십 분 트위치 방송에서 진행하는 마크에이지 다음 일차 꼭 시청하러 놀러 오시고요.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영해주신 네, 악어크루 어, 어, 신 여러분들과 알바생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정말 재밌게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히 계세요.
아니요!
안녕.
안녕.
빠이빠이.
바이.
여러분 저희, 저희 이렇게 하다가 사투리 쓰면서 내일 만나요.
다음에 꼭 돌아온다.
<laughs>